교제하는 공동체라는 주제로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교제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남자 여자들 데이트하는 거? 그런 것이 떠오르시나요? 사귀는 거. 네, 맞습니다. 그럼 교회에서 교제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성도의 교제, 친교. 네, 맞습니다. 성도의 교제라고 하면 떠올리는 단어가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코이노니아를 영어로 번역을 하면은 fellowship이에요. Fellowship. 근데 fellowship을 또 한국말로 또 번역을 하면은 이게 교제, 또 친교, 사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단어를 통해서 제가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교제는 누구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교제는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과의 교제, 또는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들 간의 교제. 그래서 저는 이것을 십자가의 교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 그리고 성도 간의 교제. 그래서 십자가의 교제. 하나만 있으면 온전하지 않아요. 두 개 다 이루어져야 돼요. 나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잘 이루어져. 그것은 십자가가 될 수가 없어요. 나는 하나님과는 교제는 안 하는데 성도들 간에는 언제나 교제가 잘 돼. 그것도 필요 없어요. 두 개가 다 잘 이루어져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 코이노니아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called you into fellowship 이렇게, 또는 invited you into partnership 그렇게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친교하라고, 교제하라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게 우리들을 한마디로 초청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셨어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제가 참 존 웨슬리의 신학을 좋아하는데 그 존 웨슬리의 신학 중에 정말 좋아하는 게 뭐냐면 prevenient grace예요. 먼저 오는 은혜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모르고 정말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조차도 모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벌써 그때부터 우리한테 은혜로 다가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고 두들기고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오셨어요. 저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교제, 또 사귐은, 사귐은 예, 하나님과의 교제, 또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번 교제에 대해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과 교제를 처음으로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백 점짜리 대답입니다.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는 정말 하나님과 첫 번째로 교제를 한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좋은 교제였겠어요. 하나님의 말도 다 하고 그 에덴 동산에서 정말 재밌게 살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번 저희들이 창세기 삼 장 팔 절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남자와 그 아내는 아담과 하와죠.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의 동산을 거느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죠? 아담과 하와가 안타깝게도 정말 하나, 다른 것도 아니고 정말 백 가지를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하나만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어겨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고 피해 있는 이란 장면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축복을 다 누렸는데도 그 하나, 그 하나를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교제가 끊어졌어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 대화도 할 수 있고 하나님한테 정말로 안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그 교제가 완전히 끊어졌어요. 하나님한테 갈 수 있는 길이 끊어졌어요. 그런데 이 길이 다시 열렸어요. 어떻게 열렸죠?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길을 다시 연결시켜 주셨어요. 근데 우리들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때는 이게 그냥 정말 쉽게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게 가능해요? 아니, 그것뿐만이 아니잖아요. 멸시 천대를 받으셨어요. 손가락질을 받으셨어요. 박해를 받으셨어요. 핍박을 받으셨어요.
정말 제가 예수님 같은 권능과 능력이 있었으면 한 번에 그냥 다 쓸어버렸을 것 같아요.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능력이 없으면 참지만 능력이 있는데도 참는 건 진짜 대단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든 희생을 정말 십자가에서 정말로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과 그 어려움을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다 없어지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한 가지만을 생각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저 자신을 구해 주시기 위한 그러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나님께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이것을 잊는 순간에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고 아주 이것을 쉽게 생각을 해요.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자 특권이에요. 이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교제, 또 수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해요. 예수님께서 다리를 놓아주셨으니 우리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돼요. 그렇다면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수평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로 우리 이웃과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와 좋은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질 때에 이웃과의 관계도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문제없어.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정말 좋지 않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과의 교제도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경우에 부모와의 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자녀들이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하는데 좀 힘들어하는 것을 많이 봤어요. 저는 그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올바른 관계가 되면은 다른 사람들의 관계도 더 쉽게 올바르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먼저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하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성도들과의 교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신 뒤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모여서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기도하고 정말 초대교회에 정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은혜가 넘쳐났어요. 그런데 누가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이죠, 통해서 사도들의 가르침과 기도 외에 다른 일도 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서로 빵을 나누어 먹는 일에 힘썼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로 사귀는 일, 교제를 하기 위해 전념하고 노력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한국 성경에는 빵을 떼는 일이라고 표현하는데 영어 성경은 이것을 빵을 서로 sharing 하고라는 표현을 해요. 나누었다고 표현을 해요. 이것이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sharing 했다. 여기서 나누었다라고 표현된 단어의 원어는 헬라어로 프로스카르테로라는 단어인데 이 뜻이 꾸준히 계속하다, 꾸준히 힘쓰다. 그래서 영어 King James Version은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Continued steadfastly. 계속해서 굳건히 나아가다. 교제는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교제는 계속해서 힘들고 어려워도 굳건히 나아가는 것이 교제입니다. 이 단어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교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시지만 어떤 땐 정말 만날 때 만날 때마다 기쁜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만나면 기쁘고 웃음이 나오고, 근데 만날 때마다 한숨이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아, 또 만났네. 좀 힘드네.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렇죠? 저만 그렇진 않죠. 저도 목사인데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안 그렇겠어요? 인간인데. 만나면은 좀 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들 간의 교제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어도 꾸준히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교제예요. 세상 사람들은 만나기 싫은 사람 안 만나면 돼요. 연락 오면은 차단하면 돼요. 근데 성도의 교제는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저 사람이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래도 하는 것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꼭 알아야 하는 것은 교제를 하는 것이 성경 말씀을 듣는 것과 기도에 힘쓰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성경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이 성도의 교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질문할 것은 그렇다면 친교, fellowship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한국 교회에서 친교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죠?
그렇죠. 밥입니다. <laughs> 친교 그럼 밥, 밥하면 친교. 이게 탁탁 우리는 한국. 아, 맞아요. 정말로. 그렇다면 제가 또 하나 질문은, 친교는, 교제는 예배 후에 같이 밥을 먹는 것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그런가요? 예. Yes and no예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만약 친교 교제를 예배 후에 같이 밥을 먹는 것으로만 먹는 것으로만 정의한다면 아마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는 보통 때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그냥 가는데 밥을 안 먹는데 그럼 난 친교를 안 하고 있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고 친교, 밥을 먹는 거야. 친교를 하기 위해. 저는 밥을 먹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특히 예배 드리고 가서 밥 먹는 건요, 언제나 맛있어요. 소화도 너무 잘 돼요. 정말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친교는 밥, 밥 먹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밥은 교제를 하는데 도움의 수단이지 밥 자체가 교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 드리고 밥을 같이 먹는데 정말 밥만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든 사람들이 말도 안 하고 밥만 계속 먹는다. 그건 정말 밥 먹는 거예요. 친교가 아니죠. 우리 식구끼리 밥 먹어도 옛날엔 참 그랬어요. 어른들이 밥 먹을 때 얘기하면 진짜 혼났잖아요. 예. 근데 집에서도 밥 먹을 때 교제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서도, 그래서 전 좋아요. 교제하러 가보면은 얼마나 그냥 북적북적 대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화하면서 식사를 하시면서 교제를 하시는지 너무 좋아요. 저는 성도의 교제는 서로 돕고 서로 나누며 서로 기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또 나눠요. 그렇잖아요? 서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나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또 나누고, 또 인생을 살다 보면 또 어려움도 있어요. 그럼 그것도 나누고, 또 저보다 더 좋은 신앙의 선배들에게 조언도 듣고 도움도 받고, 그것이 저는 진정한 교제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기쁜 일이 있으면 축하해주고, 저는 정말 바라는 것은 이제 예배를 드리고 저희들이 교제를 하기 위해서 밥을 먹으면서 교제를 하잖아요. 그때에 정말 기쁜 일이 있으면은 막 서로 박수 쳐주고 기뻐해주고 진실하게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떤 분이 정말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럼 그것을 정말로 오픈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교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오픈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다른데 다 그래서 소문이 나고 이러면은 그 다음에는 오픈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말을 조심해야 돼요. 근데 오픈했을 때 제가 정말로 손가락질하지 말고 오픈했을 때 아, 뭐 저 사람 저걸 가지고 고민을 해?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들어만 줘도 돼요. 어려울 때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우리 한번 기도해 줄까요? 그리고 같이 기도해 주고 너무 힘들면 같이 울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서로 사랑하며 서로 울고 웃을 수 있는 교회. 정말 이러한 교회가 정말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교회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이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가능합니다. 저희들이 이러한 교회가 될 때에 하나의 식구가 되는 거예요. 누가 그렇죠? 식구는 밥을 같이 먹는 것이 식구라고. 같이 먹으면서 진정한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가 먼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 어느 곳에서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을 이곳 교회에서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서로 이해해주고 기도해주고 서로 웃고 서로 울고 서로 위로해주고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